볼 던져주면 자, 볼 받고 컨트롤 빠져나와서 패스. 오케이? 한 거 골고루 턴도 해도 되죠. 그렇지, 그렇지.
2층 경기랑 훈련 경기 좀 해주실 거죠?
당연하지. 네. 자, 두 개, 두 개, 두 개. Good. 다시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자꾸 볼 받고 올리잖아. 이거 내리러 가, 한 번 더. Go. 그렇지. 한 번 더 가슴.
두 번 더 해서 지금 다섯 번 더 해서
원래 그런 거야. 오케이. Go. 그렇지. 자, 세 개. 긴 발 넓게 가, 세진아. 오케이. 자, 라스트 하나. 오케이. 다시 한 번 더.
다시 하라고요?
다시, 다시. 야, 잠깐. 여기서 이게 쌤이 지금 자꾸 좀 불만족스러운 게 볼 주면 여기서 떨어뜨릴 때 빨리 이쪽으로 한번 갔다가 다시 오는 거잖아. 근데 자꾸 여기서 이쪽 받아놓고 여기로 가. 한 번에 그냥 떨어뜨리면서 저쪽으로 보내라고. 그리고 가는 거 흐름에서 갑자기 반대로 전환시키라고. 알겠지? 네, go. 그렇지. 오케이. 그렇지. 오케이. 그렇지. 좋아. 오케이. 오케이. 긴 발 넓게 갔다 하지 말고 아웃으로. 오케이. 긴 발 넓게 갔다 하지 말고 아웃으로. 그렇지. 긴 발 넓게 갔다 하지 말고 아웃으로. 오케이. 긴 발 넓게 갔다 하지 말고 아웃으로. 딱.
오케이, good. 그렇지. 다시 이거 컨트롤 해놓고 넓게 나오라고. 봐봐. 띄워놓고 넓게 나온 상황에서 넘겨.
아, 오케이, 오케이. I know, I know.
그렇지. 오케이. 몸 더 따라가 빨리.
오케이.
Last 하나. 한 번 더, 한 번 더. 세진아, 공 가까이 더 따라가.
에. 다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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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Change. Good. Nice. 좋아. 지금부터 두 개야. 자, 쉬었다 가자. 오케이, 좋았어. 좋다. 봐봐. Good. 오케이, good. 좋았어. 오케이, good. 쌤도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골 오랜만에 와서 그래. 오이.
오이.
오이. 야, 드디어 하나 왔다.
야, 죽였다.
드디어.
볼 잡아놓을 때 너무 멀다, 세진아.
그러니까.
아우, 자꾸 발 더 들어.
오케이, 오케이.
더 공 오는데 이렇게 막아줘야지. 왜 자꾸 이렇게 와, 발이.
오케이, 오케이.
너! 집중 안 할래. 네. 그렇지. 오케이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공 더 세게 간다. 컨트롤 제대로 해.
오케이.
다시! 다시, 다시, 다시. 세진아. 볼 받을 때 이렇게 가야지. 봐, 봐봐. 볼 만약에 줘봐. 자꾸 이 발이 가만히 있잖아. 가만히 와서 그냥 대주는 걸로 되잖아.
네.
이거를 올 때 이 발을 빨리 가까이 붙여놓고 이렇게 나가라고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?
오케이.
왼발 오른발 알겠지?
오케이. 그냥 골키퍼 체험 한번 해봐.
준비. 왼발 오른발 집중. Go. 그렇지. 오케이. 이거 이렇게 잡아놓고 옆으로. 한 번 더.
아, 한 번 더. 아, 아니, 이제 한 번도 안 돼.
오케이. 자, <laughs> 벌써 3개 남았다.
알았어.
어디 갔지? 시작.
이거 넣어요. 이거 넣어야 돼요.
안돼, 안돼.
이거 넣어야 돼요.
첫 장면 얘가 넣을게.
첫 장면
아, 마지막에 얘가 넣을게.
안돼, 안돼.
<laughs> 오이, good.
와이.
오이.
저 골 들어간 게 없는데.
골대 하나 들어갔잖아.
한 번 더가 살짝.
아, 진짜? 한 번도 안 들어갔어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이것도 안 들어가. 와!
오이.
와우.
첫 골.
시즌 첫 골. 저보다 빨리 왔네요.
준비. 그냥 너 들어간 거 없어 지금 제대로.
저요?
제대로 들어간 거 없어. 그렇지. 오케이. 좋았어. 와우, 좋았어. 오케이, 이거지. 쭉.
지금 다 들어가는데. 와이.
오케이. 그렇지. Good shot.
와이.
Nice shot. 와. 원더골, 원더골. 와, 이 바운드 아, 아싸.
제가 한 번 더 찬스 있어요. 야, 근데 바운드 마지막에.
아, 안 맞았어. 야, 내가 이렇게 땄지, 아래로.
네, 이것도 넣어주세요, 영상에.
아래로. 해, go.
아니야, 바운드 마지막에 이렇게 됐어.
와, 이 바운드
언제? 왜? 아, 야, 와. 힘든 상황에서 내야 돼. 와.
그렇지. 그래. 오케이. 바로, 오케이.
바로 오케이, 좋았어. 그렇지, 그렇지, 그래. 그래. 세 번만 더 하자.
뚝배기.